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06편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전서 881페이지입니다. 시편 106편 13절에서 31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교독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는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주셨을지라도 그들의 영혼은 쇠약하게 하셨도다. 땅이 갈라져 다단을 삼키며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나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 그가 택하신 모세가 그 어려움 가운데서 그의 앞에 서서 그의 노를 돌이켜 말하지 아니하게 하였도다. 그들의 장막에서 원망하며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아니하였도다. 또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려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으시게 하리라 하셨도다. 29절부터 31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그때 비느하스가 일어서서 중재하니 이에 재앙이 그쳤도다. 이 일이 그의 의로 인정되었으니 대대로 영원까지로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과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은 무엇으로 다가오실까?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또 다가오셨던 그런 일들을 돌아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무엇보다도 가장 하나님을 잘 표현했던 한마디는 요한일서에 보니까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역사에 하나님은 소망 없는 그들을 선택하셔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구원해 주셨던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없을 때에도 부족할 때에도 연약할 때에도 늘 부모처럼 하나님은 사랑으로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고 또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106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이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아마 이스라엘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찾아가 주셔서 하셨던 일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그런 성품 또 하나님의 일하셨던 모습과는 조금 아니 너무나 정반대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오늘 시편의 106편 15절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십니까? 15절 중반전에 보면 그들의 영혼은 어떻게 됐다고요? 쇠약하게 하셨도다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의 영혼을 세우시고 또 사랑으로 그들을 살리신 그런 하나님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오히려 하나님은 그들의 영혼을 쇠약하게 만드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아마 공동 번역을 보게 되면 그 쇠약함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뒤틀리는 아픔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의 하나님께서 오히려 그들에게 참을 수 없는 또 견딜 수 없는 뒤틀리는 아픔을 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18절이죠. 17절에 보니까 땅이 갈라져서 다단을 삼키고 아비람의 당을 덮었고 18절에 보면 불이 그들의 당에 붙임이요 화염이 악인들을 살랐도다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면 민수기 16장에 나오는 말씀인데 하나님께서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에 질투하시는 다단 또 당을 세웠던 아비람의 당을 덮으시고 그리고 악인들을 다 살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보면 출애굽기 32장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모세가 호렙산에 올라갔을 때에 있었던 말씀인데 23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리라 하셨으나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께서 반대로 그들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멸하게 하실 작정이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자리에서 먼저 12명의 정탐꾼을 그곳에 보내는 가나안 정탐 사건, 민수기 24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26절 말씀을 보게 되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이 광야에 엎드려지게 하고라고 얘기해요. 또 27절에 보면 그들의 후손을 뭇 백성 중에 엎드려뜨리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리라 하셨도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세우시고 그들을 모으시고 그들을 번성케 하셨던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후손까지도 엎드려뜨리게 하시며 여러 나라로 흩어지게 하시는, 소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자리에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또 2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민수기 25장에 나타난 그런 말씀인데, 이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29절에 보니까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재앙을 주셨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었던 하나님과는 정반대의 모습이 있지 않겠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그렇게 재앙을 내리시고 또 그들을 흩으시고 또 엎드려뜨리시고 오히려 심판하셨던 이유가 무엇이었을까? 아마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가셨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시고 그들을 심판하셨던 아주 중요한 이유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13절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3절, 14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그들은 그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아멘. 자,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다가 이제 드디어 모세를 통해서 이제 출애굽, 이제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한 3일 정도 지나고 난 이후에 있었던 사건을 이제 시편의 기자가 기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에 시편의 기자는 뭐라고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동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셨던 일들을 어떻게 했다고요? 잊어버리고 오히려 하나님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잊어버렸을까? 오늘 성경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얘기합니다. 14절 말씀을 보게 되면 광야에서 무엇을 가졌다고 합니까? 욕심을 가졌다라는 거예요. 아마 인간의 마음속에 욕심이 무언가를 갖고 싶고 얻고 싶고 누리고 싶은 이러한 욕심들이 점점 많아지다 보면 그동안 우리 안에 있었던 여러 가지 감사했던, 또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크고 너무나 귀했던 은혜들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잊어버리다 보면 그동안 나의 삶의 자리에 나를 이끌어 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게 됩니다. 오히려 내 자신만을 바라보고 내 자신의 미래를 더욱더 내 중심으로 만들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다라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까지, 그들은 애굽에서 평생 노예로 자유 없이 또 늘 어려움 속에서 행복하지 않는 그런 삶의 자리에서 살 수밖에 없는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애굽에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하나님이 그들에게 약속해 주셨던 땅으로 인도해 주셨던 그 은혜들을 어떻게 합니까? 잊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 가르침을 계속적으로 기다리지 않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러한 모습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예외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찬양의 가사처럼 모든 것이 은혜다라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건강을 주셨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셨고 나의 모든 삶을 여기까지 이끌어 주셨던 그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있음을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욕심이 크다 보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의 영혼을 쇠약하게 만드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지금도 늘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고 있는가라는 거예요. 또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모세와 아론에 대한 그런 반역의 사건입니다. 이런 모세와 이 아론, 또 여호수아. 아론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로 살아갈 때 그들을 바로왕 앞에서 건져냈던, 이끌어갔던 그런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바로 모세입니다. 그런데 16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질투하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들의 이야기를 점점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을 만들고 점점 리더십에 순종하지 않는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 땅을 갈르시고 그들을 덮으시는 그런 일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늘 만족하는 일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공동체 안에서도 또 가정 안에서도 또 무언가를 할 때마다 우리의 생각과 또 다른 분의 생각이 종종 다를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물론 그 생각들은 존중되어져야 되고 또 반영 좋은 것이라면 반영되는 것도 상당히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명복 아래서 오히려 이 공동체 안에서의 어떤 질서들을 점점 뛰어넘을 때가 있어요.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공동체의 어떤 하나됨이 점점 깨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나중에는 이 공동체가 분열되고 이제는 흩어지는 일들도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이면에는 무엇이 있게 됩니까? 자기의 욕심도 있지만 또 그 안에 또 한 가지 질투라는 부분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지라는 그러한 생각들. 내가 그 자리에 서 있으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있겠지라는 그런 모습들. 오히려 더 좋아 보이겠다라는 마음들이 우리 안에 끊임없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심판하셨다라는 거예요.
또 19절에서 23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모세가 이제 호렙산에 40일 동안 하나님과 독대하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가장 중요한 계명들 10가지 십계명을 이제 들고 이제 내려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때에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엇을 하게 됩니까? 오히려 금송아지를 만들게 돼요. 가장 큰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보장해 주십시오라는 그런 어떤 마음속에서 이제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는데, 그때에 여러분 20절 말씀을 보세요. 20절에 뭐라고 합니까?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다라는 거예요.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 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셨는지를 잊어버리면서 당장 자기의 생각으로 자신들의 인생을 붙잡아 줄 수 있는 이 금송아지를 점점 만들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잊어버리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 좀 이루어지기가 좀 잘 되어지지 않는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조급한 마음도 있고 또 당장 지금 뭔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함도 아마 있을 거예요. 이런 마음이 점점 커지다 보면 하나님은 오히려 지금은 때가 아니고 점점 기다리기를 원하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서 하지 않아야 될 일들을 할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의 하지 않아야 할 모습을 보시면서 멸하실 계획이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소위 요즘에도 기독교인들 중에 이제 점을 보러 가는 분들도 종종 있다는 거예요. 저는 좀 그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설마라는 그런 생각들이 들지만 또 실제로 들었거나 또 함께 갔던 분들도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우리 인생의 미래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 또 뭔가 당장 이루고자 하는 그런 마음 속에서 누군가에게 내 인생의 미래를 묻고 싶은 그런 모습들도 그 안에 담겨 있다라는 거예요. 또 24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이제 얼마 안 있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12명의 정탐꾼을 이제 먼저 보냅니다. 그런데 2명은 물론 그 땅이 이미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이 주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지키고 반드시 그 땅이 우리의 땅이 될 것을 신뢰하게 돼요.
그런데 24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기쁨의 땅을 멸시하며 그 말씀을 어떻게 했습니까? 믿지 아니하고 오히려 원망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또 자기의 뜻대로 하고 있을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신뢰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또 28절에서 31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 28절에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했다라는 겁니다. 연합. 브올, 바알은 가나안 땅의 우상이겠죠. 그 우상과 연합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보다는 오히려 삶의 자리에서 다른 것들을 더 의지했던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랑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셨던 이유가 무엇일까? 그들은 언젠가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욕심을 따라 살고 싶어하는 마음들이 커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하나님 말씀이 들려와도 그 말씀을 듣지 않고 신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그 말씀 앞에 순종하기보다는 자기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들이 점점 커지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들의 모든 삶을 하나하나 빼앗는 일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도 살다 보면 우리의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말씀이 들려올 때마다 그 말씀을 듣기보다는 믿지 못할 때가 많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하나하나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과 연합하는 그 모습처럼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다른 것을 더 붙잡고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럴 때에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만약 지금이 그런 때라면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고 있는가? 그 말씀이 들려올 때마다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가? 끝까지 내가 하나님 앞에서 그 말씀을 신뢰하고 또 그 말씀 앞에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는가? 이러한 믿음의 결단이 오늘 말씀 가운데에 다시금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이 날마다 주님 앞에서 은혜 위에 은혜로 사는 인생, 또 하나님께서 늘 사랑으로 다가오는 인생, 또 날마다 보살펴 주시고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늘 모든 것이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 은혜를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시며 날마다 그 말씀 앞에 신뢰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